저거,
얘는 계속 있다가는 내가 죽을 것 같아.
저거. 응.
뭐,
<clears throat> 저 알집, 알집, 알집.
어떤 거야?
오.
일단, 허브가 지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허브. 허브 없다. 큰일 났다.
죽겠다, 아주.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와, 여기 대박.
야, 이럴 때 F킬러 하나만 쓰면 짱인데. 아, 화염방사기보다.
세스코.
어? 뭔 스포, 갑자기.
세스코, 세스코.
아, <laughs> 세스코. 맞아, 맞아. 그것도 괜찮지.
그게 짱이죠. 저희 집 그거 쓰는데.
응, 응. 맞아, 맞아. 그것도 짱이지. 아, 모기한테.
모기한테 가나요?
정말 이게 못 살겠어요, 아주.
어. 음.
화염방사기 진짜 뭐야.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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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또 한 마리 있을 텐데? 응?
저거 칼로, 칼로, 칼로.
그러니까, 없었어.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저 안 없어지네. 그냥 한 번만 써야 되나?
둥지를 써야죠, 둥지. <clears throat> 그리고 화염방사기를요, 꼭 누르지 말고, 이렇게 잠깐 잠깐 이렇게 푹푹푹푹 이렇게.
아, 그렇게.
너무 확 쏘면 확 나가니까. 아, 배고파. 아, 보쌈 땡긴다, 보쌈.
보쌈 좋죠.
족발.
족발도 괜찮죠. 족발.
아, 막국수 먹고 싶다.
아, 막국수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아우, 막국수 미치겠다. 비벼가지고 잘 구고, 아우, 계란 노른자랑 이렇게 해갖고. 아, <laughs> 미치겠네, <clears throat> 보미 씨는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맛있겠다.
야식 중에?
저요?
전 다 좋아해요.
저는 닭발 좋아해요.
네. 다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아까 길 뚫은 데가 요 밑에였나요?
네네. 귀엽네.
객실 쪽에서 뜬 것 같은데 밖으로 나가는
일단은 크랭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뭐지? 어디로, 거기, 저기, 건너갈 때. 손잡이 같은 거. <clears throat>
갤러리, 객실. 아, 어디 있을까? 2층으로 가는 길이 있을 텐데. 힌트 주세요.
예?
힌트.
저 없어요. 저 없어요. 힌트.
<laughs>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어떡하지? 봄이야?
몰라, 몰라.
봄이야?
아, 싫어.
자.
네?
힌트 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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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예?
많이, 많이 당황하셨나봐요. <laughs> 많이 당황하셨나봐요.
아, 예, 예.
제가 지금 볼 때는 필요한 거는 거미 모양의 그 조각이랑 그 다음에 크랭크. 요 두 개인 것 같아요. 네, 개인적인 소견이에요.
어디서 찾아요?
<clears throat>
맵이 지금 1층에서 찾아야 된다.
지금 보시면 저장고랑 그 다음에 급수소, 거기 보면 끊긴 길 있잖아요. 그걸 연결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돌아다녀봐야 소용이 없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다시 나가면 안 되고. 네. 거기. 끊긴 길 그쪽에. 오랑머리. 거기랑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빵도 땡긴다. 약간 그 슈크림빵. 어우. 아,
있을까?
오케이.
아, 이쪽에 또 있었구나. 버스.
락픽이네.
에헤이. 에헤이. 야, 야, 나 어디서 지금 모르지.
오, 야, 데미지 장난 아니다. 씨.
이거 안 타지?
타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샷건으로, 어머머. 저 둥지는 샷건으로도 이거 파괴가 돼요. 그러니까 저거 적들은, 모기들은 화염방사기, 그 다음에 정리가 되면 저거는 이제 샷건으로. 그런 게 편할 것 같은데.
여기서 사용할 수가 없다네. 여기서 사용할 수가 없으면 어디서 사용을 해?
도르래죠, 일종의.
여기는 세이브 공간이잖아.
어디가? 아니요. 저쪽으로 쭉 가면은 뭐가 새로운 게 있겠죠. 저도 잘 자세히 몰라요, 진짜로.
파밍할 게 뭐가 없는데 이제? 뭐가 보이나요?
손잡이 같은 게 보이나? 그쪽으로 더 갈 순 없죠. 막혔죠, 그쪽에.
예. 뭐가 없어. 내가 뭘 빼고 싶어도 뭐가 없어. 그럼 검을 들고 막 때려봐, 막 부셔봐야 된다는 건.
없어, 없어, 없어.
천상 여기에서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뭐가 없네? 진짜. 천상 뭘 먹었고. 저기가 어디지? 저쪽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어떻게 가지? 저기가 어딜까? 갤러리? 갤러리에 밖에? 아, 아까 그거 화염총 하던 데구나. 저장고.
저장 몇 개가? 식당 교실에 뭔가 있나 보다.
잠깐만, 어디 보자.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아, 피가 없어. 큰일 났다. 한 대 맞으면 진짜 밑에 주머니 있는 거 동물하지 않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봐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거기 알집 있잖아요. 알집. 하나를 터트리면 길이 생겨요, 길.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어,
지금 바로 뒤쪽에. 뒤쪽에 동그란 거. 그럼 가는 길이 있어요. 벽난로 쪽에. 거기, 거기, 거기. 거기 앉아가지고. 그치, 그치, 그치. 아까 내가 얘기했던 데가 여기.
예, 예.
들어왔다, 이제. 아, 나도 지금 이거 보고 생각난 거예요, 지금. 인터넷 검색했어요. <laughs> 몰라가지고, 나도.
뭐야? 또 살았네?
뭐가? 누가요?
뭐야?
누가?
왜 살아있지?
어? 어머?
No more bullshit.
Mia, I want some answers.
아, 그 아버지처럼 뭔가 좀 감염됐나 봐, 쟤도.
I know. I know, you're right, and I always wanted to tell you, but I can only remember a little, and the rest is just gone.
여기 있다, 거미. 아, 드디어 거미 찾았다, 이제.
헐, 아저씨.
Daddy, right?
아까 그 팔 끊어져 있었는데?
You mind if I borrow mommy for a little bit? Don't you stand there. Do something! Damn it.
쟤도 그냥 붙였나 보다.
뭐야, 아, 이 스토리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 아까 죽었잖아. 나랑 아까 맨 처음에 싸워가지고.
죽었다기보다는 이제 사망 확인을 못했죠. 그러니까 아까 그 남자 있잖아요. 계속 살아난 남자처럼 아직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걸로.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제정신이었다가 뭐 다시 돌아왔다가. 이제 갤러리로. 갤러리. Wait a minute 하면서. 근데 허브가 없네. 큰일 났다.
약을
거기 못 들어왔다. 갤러리. 아까 그리고 저 거미 있잖아요. 거기 석상. 하신 대로.
어헐? 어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제 보미 씨는 이제 자나보다. 깜짝아, 씨. 아, 놀래라. 아, 깜짝아.
어? 여기 못 가나? 아예 저기 못 가는구나. 막혔네.
지금 위험해요. 되게 위험해요. 지금. 죽을 것 같아. 위험해. 아, 여기서 허브가 한 개만 나와주면 딱 좋은데. 아.
그러면 기가 막히죠.
두 개면은 조금 많고, 두 개면 욕심이고.
모기들이 3연타, 4연타야.
야, 저길 지금 뚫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거길 뚫어야 돼.
아, 이게 약도 없고 조합도 안 되고
큰일 났다.
환장하겠네. 샷건도 없고 93발밖에 없는데.
지금 이 순간
아! 젠장!
왜 그래요? 깜짝 놀랐네.
어? 방금 허브 먹었는데? 어디 갔지? 허브?
허브다, 허브다, 허브다.
허브.
허브 저기 있는데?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에.
어디?
이거 문 안 열려요? 쟤네들 때문에?
예.
야, 씨.
큰일 났어. 아, 5발 남았는데, 저 거미 때문에.
아하. 일단 허브를 좀 드세요. 지금 허브 먹은 거.
허브 있다고? 아, 여기 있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인벤창에 있어요.
여기 있네. 아, 이거를 어떻게 쏴버릴 수 없나? 권총 한번 써볼까요?
권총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권총으로 되나, 이게? 탄이 많으니까 일단.
안 돼. 됐다. 오!
돼요? 오호.
됐어, 됐어. 됐어. 자, 됐어, 됐어. 뭐야, 뭐야, 놀래라. 할망구 진짜.
아, 깜짝이야.
야, 할망구 진짜.
그쵸. 아무래도 보스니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Show yourself! I told you to get out! It's nine! <laughs> Good! What's this, you troublesome piece of shit? All right, you piece of shit! I've had about enough of you!
<laughs> 진짜 환장하겠네.
자, 그래서 거미. 큰일 났다, 이거. 졸린데.
그러니까요. 이것만 하고 세이브 좀 가서 저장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졸. 그래요.
네.
그래요. 피곤하다. 몇 시야, 지금?
지금
아니, 몇 시가 중요한 게 아니고, 6시간을, 한 7시간을 통화했어요, 우리가.
그러네.
<laughs> 7시간.
완전 무리했네.
7시간, 와.
Jesus, fuck!
와, 지네봐, 지네.
그래픽 죽인다, 진짜. 으. 놀래미죠, 저건, 놀래미. 으.
놀래.
아, 지네인가? 어우. 야, 그래픽 죽인다. 으. 뽀미 씨는 지금 자나봐, 그죠?
그런 것 같아. 들어와 있어요?
응.
지금?
모르겠어요. 분명히 있으면, 자, 있어요. 막 이럴 텐데. <laughs>
자나 보다.
자나보다, 자나.
보다가 지금 잠들었어. 의자에서.
소리를 한번 질러볼까? <laughs> 소리를.
<laughs> 놀래, 그러면.
<laughs>
근데 난
어머, 먹고, 어머, 먹고, 이런, 하면서.
막 보스랑 싸우고 있고.
<laughs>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조금 있으면 보스전이에요.
아, 정말요?
네.
그러면 세이브를 할 수가 없겠는데?
세이브를 해야죠, 일단.
그러면 이쪽 지금 지도를 열었는데 갤러리 옆에 이쪽으로 가서 세이브를 한번 할까요?
네, 그러셔도 되고. 일단은, 파밍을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 세이브는 하셔야죠. 지금까지 얻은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일로 나가면 아줌마가 있어서 계속.
아하, 정말. 방사가 밀렸나요? 왜 아줌마를 무서워하지? <laughs> 방사가 밀렸나?
아까 할머니.
아하.
근데
응.
아까 거미 방 그쪽으로 해갖고 나가려고 하는데
응. 어.
할머니 딱 서 있는 거 아니야? 또 딱 나가자마자.
아우, 씨.
아우, 아우.
환장하겠네, 진짜. 자, 왔습니다. 파밍은 그러면 내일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아이템 정리 및 뭐 그런 것만 하고 바로 자는 거, 세이브하고 자는 걸로.
네.
이제 안 싸우나요?
아, 아, 배고파.
응?
에?
이제 안 싸워요?
뭘 안 써요? 아, 예, 예, 끝났어요.
그래요?
아, 아까 갔어요, 지금. 아, 밤늦게. 아, 이게 뭐야. 이제는 신경 안 쓰려고, 이제. 하면 하는 거고, 말라면 하는 거고.
자, <clears throat> 저장은 했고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네.